그래서 가격을 올바르게 지불했는데 4개만 줬어. 지금 열어보니까.
그래?
어.
사기당했네? 와우, 둘째 날입니다. 여기 나트랑 시내고요. 저희가 아노바 호텔에서 묵었는데 꽤나 높은 곳을 배정해 주셔서 view가 좋네요. 날씨는 괜찮다.
시원한데 지금.
진짜 시원한데? 저희 조식 먹으러 왔고요. 여기 아노바 호텔인데 사람 엄청 많네요. 맛있어?
응, 이게 한국에서 먹는 거랑 완전 달라.
완전 달라?
안 셔. 먹어볼래?
안 쉬어? 아니?
먹어봐. 한 번만 먹어봐. 하나도 안 시지?
오! 엄청 쉬어, 엄청. 엄마 맛 어때?
이거는 괜찮은데 다른 거는
쌀국수.
이거 맛있지 않아요?
이거?
어, 이거는 괜찮아.
그래?
맛있어.
쌀국수를 먹어보겠습니다.
맛있지? 여기 뭔가 약간 생면 느낌이야. 그러니까 여기 나라의 생면.
맛있네.
이것도 맛있어. 이거 수박 주스인데요. 완전 수박 맛 나요.
그래?
드셔보실래요? 그냥 수박이에요. 그냥 수박이야. 엄청 달달한 수박. 맛있지? <laughs> 주인도 없는데 세 번 돌았어? 나도.
뭔 맛인지 뭐 설명할 수가 없다.
이거 황도 맛이네.
황도.
황도를.
<laughs>
그러니까 그냥 주스 맛이야.
우리 점심 몇 시에 먹을 거야?
12시 반?
지금 몇 시지? 그럼 한 그릇 더 가가지고. 아, 근데 많이 먹으면 그럼 마사지 하다가 얹히겠다.
마사지 11시에 받아. 아직 9시야. 근데 여기 한국인이 없네?
그니까요.
아니면 다 빨리 3층에서 먹고 갔나?
또 부모님이랑 왔을 때는 거의 다 한국인이었거든요.
<laughs>
너무 많이 갖고 온 거 아니야? 다 못 먹지 싶어.
뭐야?
이거?
이거 푸딩.
모르겠어요. 여기가 저희가 묵었던 숙소고요. 방이 두 개예요, 방이.
뭐라 뽕알뽕알하고.
여기는 화장실이고요.
나트랑 시내가 아주 다 보이는 곳입니다. 반대편은 바다도 보인다고 하는데 저희는 안 보이네요.
롯데마트.
와, 저희 숙소 옆이 롯데마트였네.
근데 롯데마트보다 현지 마트가 더 좋겠지.
근데 일단 롯데마트 한번 들리긴 할 거야.
아, 그래? 그럼 다시 와야 돼?
근데 오는 길이야, 숙소.
아, 그럼 뭐.
먹을 거를 사가지고 와야 될 거 아니야.
그치, 먹을 거를 롯데마트에서 좀 사고.
아, 도미노 피자도 있어.
그래.
도미노 피자.
바다 가깝네?
그러게.
그러니까 바로 보이네. 날씨 괜찮은데? 좀 습습한 것 빼고. 그치?
나쁘지 않네.
그래, 그늘에 있어서 그런가 봐.
하하, 그런가?
바람은 시원한데 모르지.
원래 바닷가는 해풍이 불어서.
bar, 치킨, 어, 스타벅.
아이,
잘, 그러게. KFC 있고
KFC 어딨어? 어머, 아저씨 있네?
스타벅스 옆에.
그래서 선글라스 쓰니까 좀 덜 쉬어도 괜찮아요.
별 눈부셔?
나는 이거 너무 잘 보이는데?
그래? <laughs> 너무 잘 보여서 별로야?
아니, 괜찮아.
괜찮아?
<laughs> 방어법이야?
<laughs>
<laughs> 아, 오, 바다다.
우와, 바다야, 바다.
바다야.
<laughs> 야, 어떻게 건널까?
원래 여기서 건너려면은 그냥 무법지대로 그냥 가라 그랬는데.
그냥 가면 돼?
그냥 가면 차가 비켜간대.
그냥 가볼까?
얘 가면 가면 될 것 같아.
가보자.
여기는 안 된다, 야. <laughs>
어우, 어우, 어우.
가자, 가자.
와, 나 튄 거 아니야?
가자, 가자.
와, 와. 아, 막 들어갈 수 있구나.
우와, 바다입니다, 바다. 완전 해변이네, 해변 그냥.
응.
야, 여기도 막 물이 맑은 그런 건 아니네?
근데 물이 맑지가 않다.
원래 에메랄드빛 막 그렇다는데.
해수욕
좀 어디 저기로 가야지.
아, 그런가? 근데 우리 숙소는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저기가 빈펄이야?
어, 저기.
아,
펄이라고 써있는.
아,
저기가?
저기 케이블카 있잖아, 저기.
어, 어, 어.
가자. 잘 가보자.
자, 샌드위치. 빵빵이.
빵빵.
빵빵이가 기본이야.
Các nghệ sĩ, chiến sĩ của điện ảnh Quân đội Nhân dân đã khắc họa không khí trận chiến kéo dài suốt 81 ngày đêm, nơi cái chết và sự sống.
제가 밴을 빌려가지고 아주 편하게 이동하고 있습니다.
치킨 주세요.
저번에 뭐 했어?
이거 황제예요.
그럼 이거 하자. 이게 제일 좋아 보이는데?
이게 제일 좋은 거예요?
어.
핫스톤? 핫스톤 안 뜨거워요?
뜨거워요.
<laughs> 그래요? 저 뜨거운 건 안 할래요.
그 마사지 강도 어떻게 했어, 저번에?
마사지 강도?
어.
나는 강하게.
강하게, 나는 보통.
그래.
아, 그래?
좋은 강하게.
아픈 걸 좋아해.
엄마 좋은 거 하게.
아파도 안 아파.
아,
나는 그래도 좀 아파서 보통.
아, 난 보통 하는 거.
근데
나도 보통,
그래, 엄마도.
그거는 그냥 가서 이제 하면서 말해도 돼.
그래?
살살 해달라고.
한국말 알아듣나?
어, 다 다.
아, 보통 우리 엄마 X 표시.
그냥 보통으로 해.
하고 좀 더 세게 해달라면 세게 해주면 돼.
아, 저는 마사지가 너무 아파서요. 받을 수가 없어요, 받을 수가. 좋아? 엄마 핫스톤 하지 않았어?
어, 맞아.
그 괜찮았어?
안 뜨거워, 하나도.
힘들어?
나는 그거 뭐지?
티백
티백?
뜨겁더라.
뜨거워?
그것도 뜨거워?
뜨거워요.
아니, 이 돌로 이렇게 막 문질러 주는데 되게 좋아.
음.
좋아?
이게 풀어지는 기분이야.
어,
그리고 이 돌을 만지면서 또 손으로 이렇게 마사지 해주더라.
나는 손가락으로 이렇게 등 이렇게 할 때 간지러워가지고.
간지러워?
간지러워. 차라리 이렇게 손바닥으로 하면 괜찮아.
근데
아, 먹어, 먹어. 먹으면 되지.
찍고 있는 거야?
어.
이렇게 해줘야 된다고.
<laughs>
<laughs> 그냥 진짜 순두부 튀김이네.
어.
진짜 많다. 우리 다 먹을 수 있어?
하나, 둘, 셋, 넷.
이게
베트남식 샌드위치 같은.
한국에선 못 먹는 기상천외. 그래서 가격을 올바르게 지불했는데 4개만 줬어. 지금 열어보니.
그래?
어, 응.
사기당했네? 난 안 먹어도 돼.
너는 먹어야지 나랑 같이 사니까.
조식 말고 여기 라가사, 뭐 라가사, 푸드코트, 그 알마 가든 여기 점심에 드실 수 있습니다.
우리 내일 몇 시 퇴실이에요?
내일 모레.
아, 내일 모레? 여기 2박이야?
응.
12시 퇴실?
퇴실은 몇 시예요?
12시입니다.
12시요.
Room number, sir?
110.
110.
예.
Okay.
아유, 시원하네. 오, 여기가 거실이야?
우와.
와. 이야. 이야.
아, 여기 스파가 있네.
여기 스파 해야지.
바다가 보이는구나.
우와. 파도도 잔잔하네. 여기가 또 방. 와, 화장실이
응. 엄청 큰데?
엄청 넓네.
여기 화장실이
<laughs>
여기는 화장실이 없어?
다 있네.
여기도 있네.
여기는 변기.
여기도 다 있네.
괜찮네.
그래, 길다, 길다.
저걸 할인 안 해주더라고?
안 해줘?
안 해줘, 진짜. 사시고 사시고 이렇게 계속 했는데.
아니, 근데 그거 내가 봤을 때 20도 안 했을 것 같아.
뭐, 그럴 수 없지.
30은 처음에 부르지. 40을 불러가지고.
용과도 한번 씻어야지.
용과는 씻을 필요가 없어요. 왠 줄 아세요? 용과는 이렇게 먹는 거거든요.
오호호호.
껍질을 벗겨 먹는데 왜 씻죠? 귤을 씻나요? 귤 먹을 때 귤 씻나요?
아니, 용과를 방금 자를 때 껍질을 통과해서 잘랐잖아.
무거워서.
망고 맛있나? 이거랑 이거랑 좀 다르네.
자, 그 베트남 용과는 맛있다고 이거 드셔보세요.
아, 이거 뭐야 진짜 이거?
이거 섞어, 섞어. 섞어도 맛있어.
아까야?
음.
망고부터 먹으면 안 돼. <laughs> 여기는 물이 적었다.
그래?
<laughs> 여보, 잘못한
더 넣어줘?
뿐 거 아니야?
거야.
아니야, 됐어. 그냥 먹어.
여보, 이거 아무리 먹어봐도 이거 맹물인데?
맹물이야?
여기까지가 아닌 것 같아. 여기 뭔가 선이 있었지 않았을까?
좀 버릴까?
<laughs> 수프를 다 넣었는데? <laughs> 넣을 수가 없어.
그래? 이상하네.
<laughs> 이상한. 그럼 끝나?
안 먹어봐가지고.
이거 한 입만 먹어봐. 아니, 이거를 자기 취향대로 물을 따르는 게 아닐까? 이건 그냥 해놓은 게 아닐까? 뭔가 잘못됐지?
아무 맛도 없네.
비빔국수인가 그러면? 왜 표지가 이건가?
비빔국수? 비빔국수 아니야 진짜?
비빔국수인가? 근데 이렇게 덩어리진 거 보니까 비빔국수 같기도 한데, 그치?
그치? 외국 사람들이 이제 짜파게티 물 넣어서
<laughs> 무슨 말인지 알아. 그래서 물이 이렇게 높은 거야.
버리라고?
응.
신라면에 찍어 먹으면 괜찮을 것 같은데.
응?
신나.
내일 요가 한다고?
이런 풀밭에서 요가 보통.
혼자 하는 거예요?
아니 15명이랑 뭐 같이 한다던데?
아, 아니, 아니. 여기서 혼자 가는 거예요? 그럼 같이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안 갈 거잖아.
<laughs>
원래 요가는 혼자 이렇게 하는 거잖아.
이렇게 누워? 엄마 내려와?